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오늘은 이거 뒤에 여러분들 주변에 좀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이 뒤에 보이시죠? 이거 바로 몬스터 배틀인데 간단한 몬스터인데 저희가 갑옷이나 무기는 뽑을 거예요. 근데 갑옷이나 무기를 뽑을 건데 근데 몇 마리 잡았나? 총 몇 마리는 총 30마리 잡았는데 한꺼번에 30마 한꺼번에 30마리를 잡는 게 아니고요. 한 번씩 제가 뽑기에서 한 번, 그게 뽑았어요, 몬스터가. 그거 보다 10마리 잡고, 그 다음에 그거 넣고, 그거는 갖다 버리고, 다시 뽑습니다. 거기서 다시 뽑아서 이렇게 했는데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크리에이티브여서 저는 서바이벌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모드요. 게임 모드 바꿨는데 제가 여러분들 제가 갑옷도인데 웬만한 갑옷 이거 갑옷은 이거 전부 다 여러분들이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죠. 난이도 쉬움 아니면 난이도 같은 경우는 보통 하겠습니다. 오르막은 미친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레벨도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레벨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기본입니다. 그거 투구 이거 뽑아보겠습니다. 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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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투구입니다. 와, 여러분들 계속 진행하죠, 여러분들. 근데 무기가 잘 나와야 돼요. 또 나이스! 다이아몬드! 그리고 아, 여러분들 그 이유 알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공격기에서 이거 밑에 나온 것도 따로 있나봐요, 여러분들. 다시 듣고 다시 뽑으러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금 나왔고요. 금 나왔고요, 여러분들. 그래도 다음데 두 분은 다음데 갑옷이 있어서 그래도 제가 그래도 이게만 하네요. 그래도 이건 또 다시 뽑아야 된다. 왜냐 사기이기 때문이에요. 미치. 여러분들 여기서 다시 또 하겠습니다. 나이스 철, 나이스 철. 철 같은 것도 좋아요. 철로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 그 다음에 제발 칼. 칼이 잠시만요. 칼이 제발 잘 나와라, 칼. 자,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칼이 진짜 잘 나와야 돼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그리고 신청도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칼은 이거는 명제입니다. 다이아몬드 같은 거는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여러분들이 저 같은 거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여기 만약에 세 번째 다이아몬드 칼이 만약에 나오나 그러면 전 그걸 갖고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갖고 싸워 하나 이거 할 수 없죠. 그리고 여기는 인챈트 자기가 원하는 거 하는데 저 경험치만 있었죠? 나 이제 날칸 오, 날칸 오가 왜 좋나? 화용 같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것보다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제가, 여러분들 제가 종이인데 이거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여러분들 꽝 같은 경우는 제가 두 번 뽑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한 번 더 이거는 원래 지급팀입니다. 한 번 더 뽑기해서 저는 갑옷은 충분하고 저는 여기 인챈트 책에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버려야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것은 상자 놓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제가 이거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경험치봉 다 뽑고 나서 경험치봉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인챈트 책을 한 번 더 뽑았으니까 우리 인챈트 이거, 여러분들 이거 화형 나오시고 제가 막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발 몬스터에서 이거 몬스터 이거 세 번 뽑는데 내가 제가 네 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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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피그미 나오면 저 나, 아, creeper, 아, 여러분, 아, 여러분들, creeper 좀 터져봤자 저는 방어가 좋아서 저는 이거를 다시 다이아몬드 투구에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냐 너무 사기가 가보 이거 아무리 creeper도 너무 사기 아닙니까? 제발. 아, 네, 네네, 여러분들 저 지금 아, 여러분들 저 다시 한번 뽑았고요. 이거 저 이거 다시 한번 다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나오면 저 진짜 사슬 레깅스 나오면 저 진짜 좋은 거예요. 사슬 레깅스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 고구랑고요. 나이스 여러분들 하도 철이 나왔으니까 신발 붙였다. 붙여 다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좀 길죠? 아, 여러분들. 아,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차라리 이거 다시 뽑는 거 어때요? 이거 하나. 여러분들, 투구는 이거 좀 다시 집어넣었다가 해야 합니다. 레깅스가 여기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똑같은 거 나온 거 아니면 다른 거 하나, 이제 꼭 짓겠습니다. 나이스 설정은 지리고요. 저 레깅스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죄송해요. 저 부츠 뽑았네요. 레깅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저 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근데 할 수 없죠. 이제 그냥 하고요. 여러분들 그냥 이거 제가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템이 제가 너무 사기예요. 그러니까 신발 부츠는 그냥 금부추하고요. 금부추하고요. 그리고 이것도 솔직하게 이거는 사슬 레깅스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저도 좀 설명하죠. 그 다음에 어디 보자. 몬스터 같은 거로 저 두 번 더 뽑아야 돼요. 이거 세 번 이겨야 돼요. 아, 가스! 아, 비행 타임이, 아, 진짜 저 비행이, 저 원래 활이랑 화살도 지우개 아니에요. 제발! 잠깐만. 아, 나 죽었다, 좀. 여러분요? 왜나요? 좀비 피그맨 같은 거는 완전, 한 사람 때문에 9마리가 다 오기 때문에 저 개망고요. 아, 몬스터 개망했어. 아, 안 돼. 나 이거, 그래도, creeper가, 근데 그래도 이거 creeper가 그냥 좀비인 게 좋다. 좀비 그래도 쉬워요. 근데 아침이네. 아, 근데, 하하. 항상 제가 말이요. 마스크 켰기 때문에 할 수 없지. 가스 같은 거를 그냥 얼마나 사용할 거야? 이렇게 잊지 마요. 잠시만요. 자, 좀비 한 마리를 불이 안 탑니다. 불 안 타니까 여러분들 저 같은 거는 좀비 피그맨 10마리, 그리고 이거 이제 좀비 피그맨 20마리.
ghast 같은 거는 20마리 어때요? 아, ghast가 10마리, 좀비 pigman 20마리. 네, 콜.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는, 아, 저 개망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모드 설치한 게, 제가 이거 있다고, 그래서 레벨 해보자. Go go! 여러분들, 이거 안 해주면 이거 정말, 이거 100% 거의 아닌가? 60레벨까지 했군요. 얼마다. 뭐야, 뭐 24개 프로는 일단 17레벨밖에 안 해? 여러분들 할 수 없죠. 된 것까지는 해도, 나, 여러분들 경험치, 나이스! 10밖에 안 줬어. 10밖에 안 줘서 다행이다. 10 들어서 다행이다. 7레벨 넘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싸우도록 하죠. 아무래도 스폰을 있죠. 스폰을 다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스폰 다 까잖아요. 야, 좀비 pigman은 20마리고, 20마리가, 뭐하네. Ghast 같은 거는, 이건 다시 뽑으면 안 될까? Ghast 좀 다시 뽑으면 안 될까? Ghast 같은 거는 좀 다시 뽑으면 안 될까요, 여러분들? 솔직히 ghast 있죠. Ghast 같은 거는 좀 다시 뽑읍시다. 제발! 저 뭐 안 봤어요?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좀비, 잠시만요, 오늘 그 좀비 뜨잖아. 좀비 죽으면, 좀비가 타니까 30마리, 그러니까 좀비가 10마리. 그러니까 여러분들, creeper는 creeper도 10마리 딱 30마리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 제가 좀비를 안 잡기 때문에, 아, 근데 그 좀비 pigman을 10마리 줄여야겠네요. 10마리, 10마리, <gasps> 와, 나 진짜 10마리 줄이고, 그 대신 creeper 있죠. Creeper 다시 10마리로 해주시고, 아니요, 아니요, 염 났었죠. 다 좀비로 불에 타기 때문에, 자, 좀비 pigman 딱 됐네요. 딱 됐어요. 아, 여러분들 밤 되네. 제가 여러분들 혼자 할 수 없죠. 좀비 pigman 10마리를 집어넣고, 좀비를 10마리를 한번 살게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할 거는 좀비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게임이 여러분들 제가 칼만 나 칼이 써야 돼. 그 대신 칼이 사기잖아요. 칼 같은 거 사기잖아요. 근데 배고픈 생각 안 했습니다. 아, 나, 좀비 그랬다. 왜안 닦지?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죽을 뻔해요. 여러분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죽을 뻔했습니다. 나가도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 진짜, 아, 여러분들, 근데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죽을 뻔. 와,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여러분들. 우선, 좀 난이도 수영을 하고 배고픔도 채우고 합시다, 여러분들. 왜냐, 제가 지금, 그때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걸요, 2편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만, 뿅!